올스카치 제품이 입고가 되었고요. 이런 식으로 약간 회색을 줄수록 반사원단이 은은하게 빛나는 걸 볼 수, 야간 주행 중에도 빛을 반사해서 좀 안전하고 쾌적한 그런 라이딩을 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가볍고 단단한 가방 토투입니다. 오늘 저희가 보이시는 바와 같이 토투 삼십 리터 올스카치 제품이 입고가 되었고요. 네, 밝은 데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회색, 회색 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지금 움직임을 줄수록 반사원단이 은은하게 빛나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플래시를 키면은 이게 반사가 딱 보이는데 지금 핸드폰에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반사 기능은 바로 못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제 굉장히 깨, 깨끗한데 이 반사원단 특성상 좀 손톱 자국이나 어떤 게 문제가 있으면 손톱 자국이나 좀 물자국이 이렇게 묻을 수가 있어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뭐 이런 식으로 뭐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는데 그런 스크래치나 이런 게 기존에 저희 토투 가방보다는 있을 수밖에 없다는 점 한번 인지해 주시고, 그 대신에 제가 큰 장점을 가졌죠. 이 반사 원단을 쓰다 보니까 야간 주간, 주행 중에도 빛을 반사해서 좀 안전하고 쾌적한 그런 라이딩을 할 수 있다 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내부 같은 경우는 어, 기, 기존의 삼십 리터와 동일하고요. 어깨끈, 내부 파티션 모두 동일합니다. 네, 그래서 신규로 컬러를, 새로운 특별한 컬러를 출시했는데 저희가 딱 백 개밖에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구매해서 가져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백 개밖에 준비가 안 돼 있고 저희가 추가로 발주를 할지는 좀 미지수라 그렇게 염두에 해두고 구매 계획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볍고 단단한 가방 토투였습니다.